안녕하세요, 용냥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해당 직업의 어느 각인을 갈지 고민될 때 하나의 영상으로 해결해드리기 위한 모음집입니다. 극이 체술 각인과 충격단련 각인을 가진 무도가 클래스의 인파이터 영상입니다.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충격단련 인파이터의 경우 극이 체술 인파이터와 다르게 초반에 제작된 영상으로 자주 채용하는 스킬트리와 각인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용냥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극이 체술 각인을 채용한 무도가 클래스의 인파이터 영상입니다. 하나의 각인을 채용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고 자주 사용하는 스킬과 보석, 각인이 무엇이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한 목적을 가진 영상입니다. 영상에 포함된 장점과 단점은 사람들마다 느끼는 게 다를 수 있기에 주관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인파이터. 느껴진다. 오브에 가득한 무한한 힘이. 인파이터는 일 차 closed beta 때부터 있던 직업입니다. 일 차 closed beta 때 같이 출시된 무도가 클래스로는 배틀마스터가 있습니다. 주무기인 헤비 건틀렛을 이용한 묵직한 펀치로 적들을 몰아치는 공격이 가능하며 공격력과 방어력, 기동력이 전반적으로 균형 잡힌 클래스로 전투 지속력 또한 우수하기 때문에 공수 양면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적들에게 파고드는 능력이 우수한 전형적인 근접 클래스입니다. 인파이터는 대표 무기로 헤비 건틀렛을 사용하고 있으며 아이덴티티는 기력 충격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덴티티 기력 충격 에너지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력과 충격 에너지가 서로 상호 보완되는 형태로 기력 스킬을 사용하면 기력 에너지가 감소하는 대신 충격 에너지가 충전되게 되고, 충격 스킬을 사용하면 충격 에너지가 감소하는 대신 기력 에너지가 충전되게 됩니다. 그리고 인파이터가 사용하는 직업 각인은 극이 체술과 충격 단련이 있습니다. 기력 에너지의 자연 회복 속도가 삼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육백 퍼센트 증가하며 기력 스킬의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증가하지만 충격 스킬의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 극이 체술 각인과 충격 스킬의 피해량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매 초마다 최대 충격 에너지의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회복하는 충격 단련 각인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극이 체술 각인을 채용한 인파이터만 다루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극의 체술 인파이터의 장점. 전투 특성 중 신속을 채용하기 때문에 짧은 스킬 쿨 타임과 빠른 공격 및 이동 속도로 시원시원하며 극한의 속도감 및 쉬운 운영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저레벨 홍연 보석을 사용해도 신속 특성을 채용하기 때문에 빠르고 날렵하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스킬에 무력화가 포함되어 있고 구입하기 일 레벨과 이 레벨이 부여된 스킬도 많아 신속 특성의 짧은 스킬 쿨 타임을 베이스로 기믹 수행 능력이 탁월한 편입니다. 주로 채용하는 특성이 치명 신속이며 그중 신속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현재 메이저 각인인 특화를 채용하는 타 직업에 비해 신속 액세서리는 세팅 비용이 저렴한 편입니다. 아이덴티티 게이지 획득량을 증가시켜주는 풍요룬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며 그로 인해 풍요룬 획득을 위한 내실을 필수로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또한 비교적 얻기 쉬운 질풍룬을 사용하며 이외에 유틸성 룬을 채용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룬이 다양합니다. 자신의 취향에 따른 전투 특성을 조율 가능하며 특화를 간 충격 단련 인파이터에 비해 백 어택 포지션을 잡는 난이도가 낮습니다. 높은 철방 개수로 보스와 적당한 맞딜이 가능하며 타격감이 좋다라는 평도 많습니다. 세 번째, 극의 체술 인파이터의 단점. 자신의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게 되는 tripod를 가진 스킬이 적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 치명타 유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심합니다. 신속 베이스에 계속 꾸준히 스킬을 사용해야 하는 손이 매우 바쁜 스킬 사이클로 심한 피로도를 가지고 있고 플레이를 하는 파일럿에 따라 디피에스 차이가 나며 백 어택이라는 제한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믹으로 인해 제한되는 딜타임과 딜컷으로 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잠깐뿐인 현 로스트아크 딜몰이 메타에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긴 시간을 딜을 넣어야 하는 지속 딜러로 불리한 편에 속합니다. 사용하는 기력 스킬들이 충격 스킬에 비해 범위가 매우 좁고 협소한 편이며 채용하는 스킬의 일부 tripod에는 단일 대상에 대한 데미지 증가 및 피격 면역인 대상에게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에 잡몹이 나오는 몇 개의 군단장 레이드에서 매우 불리한 편에 속합니다. 데미지가 하나에 몰려있지 않으며 딜 압축률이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많은 스킬들의 멸화보석을 필요로 합니다. 그로 인해 멸화보석 여섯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고점으로 갈수록 보석 세팅 비용이 비싼 편에 속합니다. 네 번째, 많이 채용하는 스킬 트리와 보석. 많은 사람들이 무난하게 자주 채용하는 죽선 일망 트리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타연건, 용의 강림, 전진의 일격, 지진세, 철포난격, 일망타진, 죽음의 선고, 파쇄의 강타, 맹호격 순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타연건 십 레벨에 빈틈포착, 붉은 폭발, 광폭화를 채용하며 추천룬은 전설 질풍입니다. 용의 강림 십 레벨에 순간포착, 화신출격, 대파괴를 채용하며 추천룬은 전설 출혈입니다.
전진의 일격 십 레벨에 분노의 타격, 파괴자, 돌격대를 채용하며 추천룬은 전설 속행입니다. 지진술 십 레벨에 불굴의 힘, 기습 강타, 강력한 지진을 채용하며 추천룬은 영웅 질풍입니다. 철포난격 십 레벨에 넘치는 힘, 빠른 준비, 진격 강화를 채용하며 추천룬은 영웅 질풍입니다. 일망타진 십 레벨에 신속한 준비, 상황 판단, 보강된 타격을 채용하며 추천룬은 전설 정화입니다. 죽음의 선고 십 레벨에 빠른 준비, 단일 타격, 충격 폭발을 채용하며 추천룬은 전설 질풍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스킬은 파쇄의 강타와 맹호격이 있으며 사람들마다 채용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두 개 중 하나를 채용하시면 됩니다. 파쇄의 강타 사 레벨의 피해 증폭을 채용하며 추천룬은 전설 광분입니다. 맹호격 사 레벨의 피해 증폭을 채용하며 추천룬은 전설 광분입니다. 멸화보석을 사용하는 스킬로는 난타연건, 용의 강림, 전진의 일격, 죽음의 선고, 지진술, 철포난격으로 총 여섯 개가 있습니다. 홍연보석을 사용하는 스킬로는 난타연건, 용의 강림, 죽음의 선고, 지진술, 철포난격으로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멸화와 홍연보석의 경우 채용하는 스킬과 사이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유물과 고대 각인. 유물 단계에서 추천하는 각인으로는 원한, 극기체술, 기습의 대가, 예리한 둔기에 저주받은 인형 또는 아드레날린이 있습니다. 고대 단계에서 추천하는 각인으로는 원한, 극기체술, 기습의 대가, 예리한 둔기에 저주받은 인형, 아드레날린 일 레벨이 있습니다. 자칫 치명타 적중률 확보를 위해 저주받은 인형 아드레날린 일 레벨에서 아드레날린 에테르 포식자 삼 레벨 채용 가능합니다. 각인의 정답은 없습니다. 영상은 참고용으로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극의 체술 각인을 채용한 인파이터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에 포함된 모든 내용들은 인벤, 로아와 유튜브, 실제 플레이하시는 분들을 참고하여 제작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주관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며 채용하는 스킬트리와 각인은 취향과 레이드 등 다양한 이유로 다양한 세팅이 존재함으로써 영상에 나온 것들이 무조건 맞는 내용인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영상에 나온 내용과 다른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충격 단련 각인을 채용하는 인파이터의 장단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 번째, 장점. 특유의 기합 및 타격 소리와 진동을 유발하는 여러 스킬들로 인해 수준급의 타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인파이터의 체방 계수가 높은 수치이며 특유의 활용도 높은 회피기도 있어 생존력이 좋은 편입니다. 단시간에 무력화를 넣을 수는 없지만 주력 스킬들이 대부분 무력화 수치가 붙어있어 누적 무력화 수치가 높은 편입니다. 고점의 순간딜을 뽑기 위한 준비 작업이 필요한 다른 클래스와는 다르게 기본적으로 아무런 사전 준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재화나 소모 없이 스킬을 번갈아가면서 사용해주기만 해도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은 특화 효율과 치명타, 속도 시너지와의 궁합이 좋아 백헤드 시너지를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점. 아이덴티티를 통해 딜을 더 넣거나 새로운 스킬을 사용하거나 효과를 얻는 등의 추가 효과를 얻는 다른 직업에 비해 메리트가 없습니다. 백 어택 스킬들의 적중률의 편차율이 숙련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게임에 대한 숙련도를 필요로 합니다. 충격 스킬들이 쿨 타임도 길고 대부분이 타수가 적은 스킬이기에 치명타가 터지냐 안 터지냐에 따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충격 에너지 수급의 문제로 많아도 다섯 개의 충격 스킬을 채용하게 되어 레이드 때마다 딜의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대부분 스킬의 쿨 타임이 길고 선후딜도 심한 편입니다. 선후딜이 길어 스킬이 빗나갈 확률이 높으며 쿨 타임이 길어서 한번 빗나가면 딜 로스를 많이 초래합니다.
이렇게 충격 단련 각인을 채용한 인파이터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총평을 얘기하자면 인파이터만의 특유한 타격감과 높은 체방계수, 누적 무력화 및 필요없는 사전 작업이 장점이며 백어택 포지션을 위한 숙련도와 치명타의 여부에 따른 딜 로스, 쿨 타임이 길고 선후딜이 긴 주력 스킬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 영상에 포함되지 않은 내용이나 수정해야 할 내용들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에 적어주시면 고정 댓글에 추가 내용을 적거나 수정해야 할 부분을 적겠습니다.